맞잖아요.
가라.
자, 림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무엇 합니까, 얘들아? 생활 속 누구예요, 얘들아? 산화환원. 생활 속 산화환원. 자, 생활 속 산화환원에 첫 번째 우리 누가 있냐면요. 철의 재련으로 들어가죠. 누구의 재련, 얘들아? 철의 누구요, 얘들아? 재련. 철의 재련이라기보다는 철이 들어있는, 산화된 철이 들어있는 돌을 우리가 무엇하는 거야? 산소를 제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철광석, 그 돌이 철광석이야. 철광석에 누구로 들어갑니까, 얘들아? 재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철광석의 재련에서 여러분들 알아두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자, 에프이투 오쓰리가 누구야, 얘들아? 이 친구가 산화철이야. 산소를 떼줄 거야. 자, 그런데 우리 아까 구, 산화구리의 재련도 봤죠? 구리를 재련해서 쓰는 거. 요게 이제 청동기 문화야. 자, 얘를 재련해서 쓰는 게 무슨 문화야, 얘들아? 철기 문화야. 지구에는 철이 압권으로 많아요. 그럼 우리는 많은 걸 기반으로 해서 인류가 발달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치? 자, 많은 걸 기반으로 인류가 발달을 하는데 왜 철, 철기 문화가 청동기 문화보다 나중에 발달했느냐야. 청동기 문화가 먼저 시작된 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왜 청동기 문화가 먼저 시작됐냐면 산화구리의 재련이 산화철의 재련보다 쉬워요. 그래서 철의 매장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쓰지 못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이 산소를 떼주기 위해서 우리는 조금 한 단계 사전 작업을 거쳐야 돼요. 아까 산화구리에서 산소 떼주려고 누구 집어넣어줬어요, 얘들아? 탄소 집어넣어준 거 맞아요, 틀려요? 숯 집어넣어서 제거했거든요. 여기다가 숯 집어넣어서 제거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무엇 하게 됩니까, 얘들아? 탄소를 한번 가공할 건데요. 탄소에 산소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자, 우리가 저렇게 해서 집어넣는 산소는 오투 맞죠? 저기다가 오라고 쓰시면 안 되죠. 자, 그리고 얘를 무슨 연소 시켜줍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불완전 연소를 시켜줍니다. 무슨 연소를 시켜줘요, 얘들아? 불완전 연소. 뭐라고요, 얘들아? 불완전 연소. 그래서 완전 연소를 시키면 이산화탄소가 되고요. 불완전 연소를 시키면 누가 됩니까, 얘들아? 일산화탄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산소 원자가 몇 개 들어갔어? 두 개 들어갔죠. 그러니까 누구도 몇 개 나와야 돼, 얘들아? 나오는 산소가 두 개여야 되니까 요 앞에 이라는 개수가 붙어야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저 일산화탄소는 호시탐탐 누가 되고 싶은 애예요, 얘들아? 이산화탄소가 되고 싶은 애예요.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이산화탄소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쟤는 일반 탄소보다 산소를 좀 더 뺏는 능력이 탁월하죠. 그래서 만들어진 이 일산화탄소를 어디에다 집어넣는 거야, 얘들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여기 있는 산소를 뺏어서 누가 됩니까, 얘들아? 이산화탄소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고요. 산소를 뺏긴 철은 이렇게 해서 따로 떨어져 나와, 안 떨어져 나와? 떨어져 나와서 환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산화탄소를 만들어내죠. 자, 저 일산화탄소는 뭐 할 때 많이 나와요, 얘들아?
담배 필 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담배를 피잖아요. 일산화탄소가 뇌로 공급돼요. 그럼 뇌 뉴런에 붙어있는 누구를 뺏어요, 얘들아? 산소를 뺏어요. 그래서 일산화탄소가 뇌에 붙어서 산소를 자꾸 뺏으면 순간적으로 뉴런이 아무런 기능을 해요, 못해요, 얘들아? 못합니다. 이게 지속적으로 지속이 돼서 습관화 돼버리면 그 뉴런은 뭐 하는 거야, 얘들아? 굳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빨리 끊으세요. 알겠죠? 빨리 끊으세요. 자, 빨리 끊으세요. 근데 애들이 표정이 평화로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어, 어떻게 알았지? 내가 핀다라는 걸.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화학 반응에서 첫 번째 화학 반응에서 먼저 산화환원 관계를 좀 우리가 그 구별을 해볼게요. 탄소 무슨 원소 물질이에요?
호전수,
그렇죠. 홀원소 영. 오투도 누구예요, 얘들아? 홀원소 영. 산소의 산화수가 몇이에요, 얘들아? 마이. 탄소의 산화수가 꿀 이. 맞죠?
네,
그래서 탄소 영에서 플러스 이. 산화수 증가 감소 증가. 누가 되는 거야? 산화. 그치? 영에서 마이너스 이 무엇입니까, 얘들아? 감소. 누가 됩니까, 얘들아? 환원. 이렇게 됩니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에프이투 오쓰리가 일산화탄소와 만났을 때 먼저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셔야 되죠. 자, 지금 이 화학 반응에서 우리는 누굴 볼 수가 있냐면요. 일산화탄소가 여기 있는 산소 중 한 개를 뺏으면 이산화탄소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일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가 될 때까지 산소와 반응하는 개수는 일 대 일 대 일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런데 여기 산소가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있어요. 그런데 일산화탄소가 몇 개 들어가야? 세 개가 들어가야 여기 있는 산소를 모두 제거해서 삼 씨오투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그럼 그대로 철 원자가 떨어져 나와서 이 에프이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네요. 자, 이들의 산화환원 관계의 산화수 변화도 좀 따져볼게요. 산소의 산화수 마이너스 이고요. 그렇게 몇? 얘들아? 삼을 곱하면 총 산소가 뺏어간 전자가 여섯 개. 그 여섯 개를 철 원자 몇 명이 잃었어, 얘들아? 두 명이 잃은 거야. 잃으면 플러스가 되는 거 맞죠? 여섯 개를 두 명이 잃었으니 철 원자의 산화수는 플러스 몇이 되는 거야?
삼,
삼. 곱하기 몇이 되죠? 이가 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 마이 탄소가 플러스 몇? 이. 철이 몇이야? 철 몇이야? 영. 홀원소 물질이잖아. 정신 차려. 자, 산소의 산화수 마이 곱하기 몇? 이. 탄소의 산화수 플러스 몇이 됩니까? 사가 됩니다. 됐을까요? 어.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산화환원 관계를 따지면 철이 플러스 삼에서 몇으로 얘들아? 영으로. 산화수가 증가했어, 감소했어 얘들아? 네, 감소. 누가 됩니까 얘들아? 환원. 어, 철 환원됐어. 자, 누군가 옆에 붙어있는 산소, 누군가 옆에 붙어있는 산소, 누군가 옆에 붙어있는 산소는 늘 마이로 따질 필요도 없어.
됐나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탄소가 플러스 이, 여기서 플러스 몇이 됩니까 얘들아? 사. 산화수 증가야 감소야 얘들아? 증가. 누가 됩니까 얘들아? 산화. 아, 산화 환원은 동시에 일어난 거야. 자, 여기서요. 이 화학 반응에서 누가요 얘들아? 이산화탄소가 몇 개가 만들어질 때? 세 개가 만들어질 때 이동한 전자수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등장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철 원자 하나가 무엇 될 때 얘들아? 환원될 때 플러스 삼에서 몇이 됐어요 얘들아? 영이 됐어요. 그럼 전자 몇 개 얻었다는 뜻이에요? 세 개 얻었어요. 그럼 기본적으로 전자가 세 개 이동해요. 그런데 그렇게 철 원자가 몇 개가 반응했어요? 두 개네요. 철 원자 하나당 전자 몇 개 얘들아? 세 개가 이동하고 그렇게 철 원자가 두 개가 반응했으면 총 이동한 전자는 몇 개? 여섯 개. 음. 저기가 최종 심화예요. 그래서 자, 이런 것도 나와요. 이산화탄소가 몇 개 만들어질 때, 하나 만들어질 때 이동한 전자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한 개 만들어진다는 건 이거의 몇 분의 몇 배? 삼분의 일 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이동한 전자수에서 몇 분의 몇을 해주면 됩니까? 삼분의 일. 그럼 전자 몇 개 이동했어요? 두 개. 이렇게 해서 대다수의 문제를 수학적으로 끌고 갑니다. 계산 문제로 끌고 가요. 됐을까요? 어, 근데 나중에 공부하다 보잖아요. 계산이 깔끔해요. 저 개념 가지고 엎어쳐라 쳐라 하는 것보다 계산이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무엇이냐면, 자, 우리는요, 철광석을 갖다 발견했더니 여기에 딱 에프이투오쓰리만 있는 게 아니야. 옆에 불순물이 붙어 안 붙어 얘들아? 붙어. 야, 우리가 이제 보석을 발견했단 말이야. 근데 그 보석을 발견한 사람들이 보석을 그대로 팔아, 가공해서 팔아. 가공해서 팔아. 왜? 주변에 누가 붙어 있으니까. 불순물이 붙어 있으니까. 제일 많이 붙어 있는 불순물이 누구냐면 에스아이오투야. 누구라고 얘들아? 에스아이오투. 이게 여러분들이 들어봤던 광물 중에 석영이라는 아이입니다. 누구라고요 얘들아? 석영. 어, 이거를 우리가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걸 제거해 주려고 내가 누굴 집어넣냐? 씨에이씨오쓰리는 탄산칼슘을 집어넣습니다. 자, 이제부터 탄산칼슘은 상식이에요. 고삼 때까지 계속 나오는데요. 탄산칼슘이 누굽니까 얘들아? 달걀 껍데기, 조개 껍데기예요. 자, 우리 주변에 흔해요, 흔하지 않아요? 흔하고요. 저 친구가, 그러니까 달걀 껍데기나 조개 껍데기가 땅에 쌓여서 매장된 양이 꽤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저 친구가 일명 우리가 알고 있는 퇴적암 중 누굽니까 얘들아? 석회암이에요. 누구라고요 얘들아? 석회암. 그치? 저걸 갈아서 얼마나 매장량이 많으면 저걸 갈아서 누굴 만들어요 얘들아? 시멘트를 만듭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생활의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얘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탄산칼슘은 무엇이에요 얘들아? 가열했어요. 가열하면 반응물질에 탄소와 산소가 있으면 생성물질에 누가 나온다 그랬어?
이산화탄소.
어, 이산화탄소 씨오투가 나와. 그럼 누구와 누가 남아? 칼슘과 산소가 한 개 남아 안 남아? 남죠. 그럼 남은 칼슘과 산소 하나가 반응해서 누가 됩니까 얘들아? 씨에이오라는 누가, 누가 돼요 얘들아? 산화칼슘이 남아요. 됐나요? 그럼 이산화탄소는 날라가 안 날라가? 날라가겠지, 기체니까. 맞아요? 결국은 퍼지고 없을 거야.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씨에이오를 무엇합니까 얘들아? 무엇해요? 여기 붙어있는 불순물인 에스아이오투를 제거하는 데 이용을 할 겁니다. 됐을까요? 그랬더니 얘네들을 놓고 가열했더니 누가 만들어져? 씨에이에스아이오쓰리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됐습니까? 선생님이 중간중간 나오는 영어 발음 너무 좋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 그 애리조나에 있는 셰키 펑크스크라는 스쿨을 나와가지고 선생님 발음이 좋은 거예요. 알겠죠? 그랬더니 애들이 검색을 해봤어요. 선생님 그 셰키 펑키 스쿨이 셰요 세요 세요 이러고 와서 물어보고 있는 거야. 아, 선생님 짜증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볼게요 얘들아. 칼슘은 몇 족 원소예요 얘들아? 이족 원소로서 지금 얘는 이온결합 물질이죠. 이온의 산화수는 본인의 전하량과 같기 때문에 칼슘의 전하량이 몇이죠 얘들아? 플러스 이죠. 그래서 얘는 플러스 이로 산화수가 정해지고요. 산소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몇입니까 얘들아? 삼. 몇이 되죠 얘들아? 마육 뿔 이. 그럼 탄소의 산화수가 몇이 되면 돼?
플러스 사.
그렇죠. 뿔 사. 아우, 수학 천재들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산소의 산화수 마이, 칼슘의 산화수 몇이야? 뿔 이. 맞죠? 산소의 산화수 마이 곱하기 사. 아니, 마이 곱하기 몇? 이. 마사죠? 탄소의 산화수 몇이에요 얘들아? 뿔 사. 산화수의 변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산화수가 안 변해요. 칼슘 뿔 이, 뿔 이. 마사, 뿔 사, 뿔 사. 마이, 마이, 마이. 아무도 안 변해. 맞죠? 얘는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단원에 나온다고 해서 모두 산화환원 반응이 아닙니다. 자, 수행평가로는 어떤 것들을 하냐면요. 자, 저런 화학 반응식을 한 사십 개 정도 줍니다. 다음 중 산화환원 반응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산화환원 반응을 모두 고르시오. 이런 게 나와요. 선생님이 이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진도 나가고 알려줄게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 무엇이냐면 가열했더니 물질이 나눠져. 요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가열했더니 물질이 나눠져. 무슨 분해 반응 얘들아? 열분해 반응이지 얘는 산화환원 반응이 아닙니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도 산화수를 한번 해보면 칼슘이 뿔 이지, 산소가 마이야. 맞죠? 산소의 산화수가 마이 곱하기 이 마사예요. 규소가 몇이 됩니까 얘들아? 뿔 사가 됩니다. 자, 산소의 산화수가 마이 곱하기 삼, 마육. 칼슘이 몇이 돼요? 뿔 이. 그러면 규소가 몇이 돼야 돼요 얘들아? 어, 뿔 사. 맞죠? 그러면 역시나 산화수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럼 두 물질을 합쳤어. 그래서 합쳐졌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해 얘들아? 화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됐을까요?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에요. 산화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됐을까요? 좀 더 선생님이 내용을 진행하고 이것을 빠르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너 가야 되면 나가버려. 알겠죠? 어, 괜찮으니까 그냥 말하지 말고 나가도 돼. 자, 그러면 두 번째 여러분들 알아둬야 될 게 누구예요, 얘들아? 광합성입니다. 누구라고요, 얘들아? 광합성. 자, 우리요, 생활 속 산화환원 반응에서 우리 주변에서 늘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들인데요. 광합성의 화학 반응식은 이제부터 누구처럼 얘들아? 상식처럼 알아두셔야 돼요. 자, 누가 있냐면 광합성 누구 가지고 해요, 얘들아? 여섯 개의 누구요, 얘들아? 이산화탄소가 여섯 개의 누구요, 얘들아? 물 분자와 화학 반응에서 물을 만들죠, 얘들아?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를 만들고 여섯 개의 산소를 뽑아내지요. 됐나요? 음. 우리 아들이 예전에 어떤 영어학원을 다녔는데 그 영어학원 선생님이 과학 수업을 하겠다고 하신 거야. 자기가 유학파인데 이거를 전공, 이쪽을 전공했다. 그래서 애들한테 그 초등부 애들한테 막 과학 수업을 해주더래. 근데 우리 아들이 근데 엄마 광합성이라고 알아? 그래서 어 알아. 그런데 광합성에 이산화탄소가 활용되는지 어, 뭐 활용되는지 안 되는지 다시 교과서를 확인해 봐야 되겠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야, 광합성의 기본이 이산화탄소인데 그걸 선생님이 모르신다고? 그랬더니 몰라서 책을 보고 하셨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 아들이 엄마 어떻게 반응하는 거야? 이런 거야. 그래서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가 여섯 개의 물 분자와 만나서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를 만나서 여섯 개의 산소를 생성하는 화학 반응이. 엄마 너무 멋있어 보여요. 이 새끼야, 엄마는 지존이야. 엄마 무시하지 마.
지조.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동생이랑 싸우다 그냥 써보세요. 동생이 어? 뭔가 유식해 보이고 욕 같지는 않고 대들 수가 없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사실 육십이 육을 영어로 읽었을 뿐인데, 그쵸? 얘가 우리가 알고 있는 무슨 당이에요, 얘들아? 포도당인 거 맞아요, 틀려요, 얘들아? 맞습니다. 자, 그럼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와 여섯 개의 물이 만날 때, 자, 포도당을 만들고 사실은 그 부산물로 여섯 개의 산소를 만드는 거예요. 지구는 원래 산소가 없었습니다. 알고 있었나요? 지구는 원래 산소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무엇이 탄생합니까, 얘들아? 광합성을 하는 생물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때 지구에는요, 이산화탄소가 겁나 많았어요. 그러니까 지구는 많은 재료를 기반으로 해서 발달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지구는 얘네 둘이 진짜 많았어. 그래서 생물의 시작은 어디야, 얘들아? 광합성이야. 거기서 처음으로 누구야, 얘들아? 얘가 탄생하면서 부산물로 나온 누가요, 얘들아? 산소가 누구를, 누구 중에 공급된 거야? 대기 중에 공급되면서 제가 훗날 오존까지 형성해서 자외선을 차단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에 우리 누구야, 얘들아? 산화수를 알아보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몇이에요, 얘들아? 이. 마사죠. 이제 이산화탄소에 있는 탄소의 산화수가 플러스 사라는 것 정도는 알아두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얘가 마 이, 수소가 몇이었어요, 얘들아? 뿔 일 곱하기 몇이 됩니까, 얘들아? 이가 됩니다. 자, 포도당으로 넘어오면요. 누구부터 하셔야 돼요? 당연히 정해져 있는 산소와 수소부터 하셔야 돼요. 산소의 산화수 마 이 곱하기 육, 마 십이, 수소 플러스 일 곱하기 십이, 뿔 십이가 돼. 맞죠? 마 십이, 뿔 십이 합치면 몇이야? 영. 그러면 탄소의 산화수는 무조건 몇이 돼야 돼? 영이 돼야지 합이 영이 되죠. 자, 오투의 산화수 몇이에요, 얘들아? 영이 됩니다. 오투 영, 오투 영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서 얘네들의 산화수의 변화를 보면 뭘 볼 수 있냐면 플러스 사에서 몇으로 얘들아? 영으로 어떻게 됩니까? 산화수가 증가해 감소해 얘들아? 음, 감소해. 그러면 무엇 된 거야 얘들아? 얘가 환원이 된 거야. 됐나요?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환원돼서 포도당을 만드는 게 누굽니까 얘들아? 광합성이라는 반응인데요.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산화탄, 그러니까 어, 광합성에서 환원된 물질은 하면 이산화탄소라고 하셔야 돼요. 광합성에서 환원된 원소는 하면 누구라고 하셔야 돼요? 탄소라고 하셔야 됩니다. 물질과 환원된 원자 또는 원소라는 말은 같아요, 달라요? 다른 말입니다. 자, 그럼 누가 산화됐냐? 여기도 산소가 있어요. 여기도 산소가 있고 여기도 산소가 있고 여기도 산소가 있는데 산소가 여기로 올 때 산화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일로 올 때 산화가 됩니다. 그런데요, 사실은요, 여기 있는 애 일부도 일로 가고요, 여기 있는 애 일부도 일로 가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도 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얘가 무엇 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얘들아? 환원됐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우리 무엇 하게 됩니까, 얘들아? 여기 있는 산소가 일로 가면서 마이너스 이에서 몇으로 얘들아? 영으로 산화수가 무엇해서 증가해서 무엇 됐다, 얘들아? 산화됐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됐을까요? 음. 자, 이렇게 해서 광합성을 물어보는데 광합성은 절대 네버 말하지만 환원되는 물질만 시험 문제 나와요. 저 산화는 가르치지 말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자, 광합성 과정에서 환원된 물질은 또는 환원된 원자는 이것만 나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저 포도당은 불에 붙이면 타요, 안 타요? 타죠? 그래서 저 포도당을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얘들아? 유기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불로 붙여서 기체가 되어서 날아갈 수 있는 물질을 무슨 물, 얘들아? 유기물. 알겠죠? 자, 불로 붙였는데 무엇합니까, 얘들아? 불이 붙지 않고 타지 않는 물질을 뭐라고 해요? 무기물. 물에다 불 붙여봐. 타, 안 타? 물은 무기물이야. 돌에다 불 붙여봐. 타, 안 타? 안 타지? 무기물이야. 알겠죠? 옷에다 불 붙여봐. 타, 안 타? 유기물이야. 알겠죠? 니네들이 먹는 비타민 불 붙여봐. 탑니다. 그럼 걔네 무슨 물이야? 유기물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우리가 얘네들을 알아볼 수 있었어요. 됐나요? 자, 그러면 광합성 말고 이제 세 번째 누가 있냐?
광합성 말고 세 번째 누가 있냐면 어 이제 연소가 있어요. 무슨 반응이 있어요, 얘들아? 연소 반응이 있어요. 자, 이 연소 반응은 뭐가 있냐면요. 자, 연료를 태우는 겁니다. 자, 우리 주변에 흔히 태우는 연료 누가 됩니까, 얘들아? 씨에이치포가 돼요. 자, 얘를 누구를 가지고 태웁니까, 얘들아? 산소, 오투를 가지고 태우죠. 자, 탄소와 산소가 있으면 생성물에 누가 나와요, 얘들아? 씨오투. 자, 수소와 산소가 있으면 누가 나와요, 얘들아? 에이치투오가 나오는 거 맞죠? 근데 수소 원자가 몇 개 들어갔어요? 네 개 들어갔어. 그쵸? 그럼 몇 개가 나와야 돼? 네 개가 나와야 되는 거 맞죠? 그치? 그래서 에이치투 앞에 몇이 들어가야 돼? 이. 맞죠? 자, 그러고 봤더니 탄소 원자는 하나 들어가서 하나 나왔는데요. 산소 원자가 다 합쳐서 몇 개, 얘들아? 네 개죠. 그러니까 오투가 몇 개 들어가야 돼요? 두 개 들어가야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네요. 자, 이들의 산화수의 변화를 볼게요. 수소가 플러스 일 곱하기 몇이죠, 얘들아? 사. 그럼 탄소가 몇이 됩니까, 얘들아? 마사가 돼요. 얘가 몇이죠? 영. 자, 산소가 마이, 수소가 뿔 일 곱하기 몇이 됩니까? 이가 됩니다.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산소 마이 곱하기 이, 뿔 몇이 됩니까, 얘들아? 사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바로 무엇이냐면 어, 우리 탄소 마사에서 몇이 돼요, 얘들아? 뿔사로 산화수 증가해, 감소해, 얘들아? 증가해. 맞죠? 자, 그런데 우리 수소의 경우 어떻게 되냐? 뿔 일, 뿔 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산소가 영에서 마이, 마이로 두 군데로 나눠져, 안 나눠져? 두 군데로 나눠져, 안 나눠져? 나눠져. 두 군데로 나눠져서 둘 다 산화수가 무엇해? 감소해. 그러면 두 군데로 나눠져서 무엇 된 거야? 환원된 거고 얘가 무엇 된 거야? 얘들아? 산화된 거야. 됐나요? 그런데 얘도 산화수를 가르쳐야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누구는요, 얘들아? 환원되는 건 나와, 안 나와? 사실 안 나와. 알겠죠? 여러분들은 아예 내가 고입 과정까지 노출을 해버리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여기선 산화되는 애만 물어볼 겁니다. 여기서는 누구 되는 애들만 물어봐, 얘들아? 환원되는 애들만 물어볼 거예요. 됐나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교과서에서 등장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무슨 반응에 대해서 배웠어, 얘들아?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지금 살펴본 겁니다. 됐을까요? 자, 여기서요. 선생님이 두 가지를 더 추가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요. 자, 뭐가 있냐면 네 번째, 우리요. 누구의 생성과 환원이냐면 구리의 산화와 산화화, 그 다음에 산화구리의 환원, 요거에 대해서 지금 실험하는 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실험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 문제 풀기 위해서 설명해 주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알코올 램프에 누구예요, 얘들아? 불꽃이 있어요. 여기에 누가 있습니까, 얘들아? 자, 알코올 램프 심지가 꽂혀 있습니다. 자, 저게 불이 붙을 수 있는 건 밑에서부터 연료가 올라오기 때문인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저 연료는 에탄올이거든요. 그러면 생성물이 역시나 이산화탄소와 물이 됩니다. 됐을까요? 자, 그런데요. 이 불꽃이 크게 무슨 불꽃과 얘들아? 겉불꽃과 무슨 불꽃으로 나눠져요, 얘들아? 속불꽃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겉불꽃은 누가 풍부하냐면 산소가 풍부해. 겉불꽃은 누가 풍부해 얘들아? 산소가 무엇해 얘들아? 풍부해. 됐나요? 그래서 겉불꽃에다가 우리가 뭔가를 집어넣으면 완벽한 연소, 즉 무슨 연소가 일어나 얘들아? 완전 연소가 일어나 안 일어나? 완전 연소가 일어나. 자, 그런데 속불꽃은 겉불꽃에 둘러싸여 있어. 산소를 잘 만나 못 만나? 산소를 잘 못 만나. 그리고 밑에서 연료가 올라와 안 올라와? 연료가 올라와서 여기서 타는 거야. 맞죠? 그래서 이 속불꽃은요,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누구를요 얘들아? 연료를 태웁니다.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연료를 태우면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일산화탄소가 나와요?
일산화탄소.
그렇죠. 속불꽃은 무슨 연소가 일어나? 불완전 연소. 올라온 연료의 불완전 연소로 인해서 누가 많아요 얘들아? 일산화탄소가 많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저런 베이스 없이 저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거야. 자, 이 불꽃에다가 우리가 누굴 집어넣을 거야 얘들아? 이 불꽃에다가 누굴 집어넣어 얘들아? 요렇게 해서 붉은색 구리를 집어넣어. 그럼 겉불꽃에서는 누가 풍부해? 산소가 풍부하지? 그러니 겉불꽃에서는 어떤 반응이 일어나 얘들아? 씨유 플러스 누구예요 얘들아? 오투. 그래서 누가 만들어져? 씨유오가 만들어지는 반응이 일어나 안 일어나? 요게 일어나. 그래서 구리가 무엇대요? 산화돼요. 검은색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얘들아? 검은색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됐을까요? 그래서 이런 반응이 일어나고요. 자, 이 실험에서 또 어떤 문제가 나오냐? 이 구리를 그대로 어디로 다 집어넣어 얘들아? 속불꽃으로 집어넣어. 이 구리판을 그대로 속불꽃을 집어넣으면 겉불꽃에 있던 구리판은 이미 누가 됐어? 산화구리가 됐어. 이미 무슨 구리가 됐어? 산화구리가 된 걸 속불꽃에 집어넣어. 그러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가라는 거야. 자, 그러면 무슨 구리가? 산화구리가 누구랑 만나? 일산화탄소와 만나. 맞아요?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산소 빼서 안 빼서? 빼서. 그래서 씨유 플러스 누가 됩니까 얘들아? 씨오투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네요. 그래서 겉불꽃에서는 메인이 누구야 얘들아? 산화. 구리판의 산화. 속불꽃에서는 산화구리판에 누가 되는 거야 얘들아? 환원 반응이 일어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됐을까요? 그래서 요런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돼요. 됐을까요? 음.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리 누가 있냐면요, 마그네슘의 누구요 얘들아? 연소. 야, 마그네슘이 금속이야 비금속이야?
금속.
금속이야. 근데 쟤를 태워보겠다라는 거야. 자, 우리가 여기 마그네슘 리본이 있어. 여기다 불을 붙이잖아. 신나게 마그네슘이 타. 그래서 점점 짧아져. 마그네슘 리본이.
산소와 만나잖아. 그럼 누가 됩니까, 얘들아? 엠지오라는 물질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져. 됐을까요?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산소 원자가 두 개 들어갔으니까 두 개 나와야 되고 이렇게 돼. 자, 마그네슘이라는 은백색의 광택을 가지고 있는 금속이 누구랑 만났더니 얘들아? 불꽃과 만났더니 왜 이렇게 놀래? 자, 불꽃과 만났더니 쟤네들이 타. 그래서 산화 마그네슘이 되잖아. 그러면 무슨 색 가루로 떨어져 얘들아? 흰색 가루로 두두두두 떨어져.
그 빛, 빛 이렇게 나지 않아요?
어, 빛 나면서 막 불이 나면서 떨어져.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무엇 할 거냐면 드라이 아이스에다 집어넣을 거야. <clears throat> 누구 아이스에다가 얘들아? 드라이 아이스에다가 홈을 파서 마그네슘을 집어넣고 불을 붙여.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똑같은 드라이 아이스 뚜껑으로 얘를 뭐 해버려 얘들아? 덮어버려. 똑같은 드라이 아이스 뚜껑으로 뭐 해버려 얘들아? 덮어버려. 됐을까요? 자, 이걸로 덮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를 볼 거야. 자, 야, 이걸로 덮어버리면 산소가 뭐 돼? 차단이 돼버리지. 그러면 마그네슘이 연소될 수 있느냐라는 거야. 자, 그런데 뚜껑을 열었더니 결국 연소가 됐어. 봤더니 드라이 아이스의 주성분이 누구야? 이산화탄소야. 맞나요? 그랬더니 마그네슘이 여기 있는 산소를 뺏어. 됐나요? 그래서 누가 만들어지게 됩니까, 얘들아? 네, 엠지오가 만들어지고 탄소가 따로 떨어져 나와, 안 떨어져 나와? 떨어져 나와. 됐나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산소 원자 두 개 들었으니까 두 개 나와야 되고 앞에 이, 이 붙어요. 탄소 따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뚜껑을 딱 열어보잖아. 한쪽에는 하얀색 가루와 한쪽에는 검은색 가루가 있어. 그 검은색 가루가 누구야, 얘들아? 탄소. 이산화탄소가 무엇된 얘들아? 환원된. 누가 되는 거야, 얘들아? 숯이야. 이산화탄소에서 산소가 떨어져 나갔으니까 이산화탄소는 뭐 된 거야, 얘들아? 환원된 거 맞아요, 틀려요? 이산화탄소는 환원된 거야. 됐나요? 어. 자, 당연히 마그네슘은 무엇 된 거야, 얘들아? 산화된 거 맞아요, 틀려요? 산소가 와서 붙었으니까요. 맞죠? 그래서 이런 실험에 관련된 내용과 이런 실험에 관련된 거 정말 다양한 실험들이 이제 나와 안 나와 얘들아? 나오게 됩니다. 됐을까요? 그래서 요런 내용 볼 수가 있어요. 잠깐 끊었다 갈게요. 강 피디 빨리 움직이세요.